자, 오늘 너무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공연 보고 너무 감동받았다고 누가 이거 선물로 주고 가셨어.
우와, 누가요?
진짜?
팬분이?
응, 팬분이.
우와.
너무 감사하다.
이건 뭐야?
어, 그 내가 먹은 거였어. 소화제.
<laughs> 잠깐만.
<laughs> 소화제 잠깐 놀 데가 없어서.
빨리 먹자. 이거 배고파.
어, 꺼내주세요.
닭강정이야.
닭강정이야.
우와.
어, 안 꺼내줘, 태욱아.
아, 정말
안 꺼내줘.
형이 안 꺼내면 제가 꺼내야 돼요?
연약한, 연약한, 어, 진짜 안 꺼내줘.
아, 너가 꺼내야지.
그럼 제가 꺼내야 돼요.
우리 지금 일, 우리 일, 지금 끈, 지금 끈.
어, 꺼내줘. 어. 우와.
우와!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우우.
잠깐만.
사진 찍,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보여주려고.
그, 그.
거짓말 치지 마. 너 여기까지 갔잖아요, 누나. 여기까지 갔잖아요.
이렇게 보여주려고 사진 찍으라고.
다시 사진 찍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하나, 둘. 됐습니다.
올려줘, 나도 볼게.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게 드세요.
바로 입으로 쏙 들어간 거야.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을 것 같아.
아, 맛있어.
음.
음.
야, 맛있다.
음. 음.
너무 오늘 하루 너무 고생했어요, 다들.
음.
음, 너무 고생했어요.
진짜.
민주도 태욱이도 진짜 너무 고생했어.
근데 왜 이렇게.
와, 날씨, 날씨 뭐야?
우와, 노을 봐.
핑크다, 핑크. 고생한,
구름이, 구름이
핑크와 하늘색.
어,
핑크야.
음, 너무 예쁘다.
고생한 우리에게 알려주는 힐링, 자연 힐링.
와. 와, 진짜 예쁘다. 어떡해, 너무 좋아.
와, 진짜 예쁘다.
오늘, 오늘 되게 날씨가 다한 것 같아.
음.
<laughs> 너무 좋아.
진짜 날씨도 너무 끝내주게 좋았고.
그리고 손님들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고.
맞아요.
오시는 분들이 표정이 다 되게 어, 밝고 되게 행복해 하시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오, 여기 뽕카페 오기 잘했다. 카페를 위해서 오픈이라고 해서 꽃도 선물 받고 케이크도 선물 받고 이런 것들이 참 감사하더라고요. 어. 내일 손님 안 올까 걱정이다.
그리고 안 오실 거야. 더 오실 거야.
아, 아까 오전에 너무 힘들었어.
아까 소문났잖아, 우리. 동네 주민분들한테 소문났잖아.
음.
응.
내일 더 많이 오신다 그랬어.
와.
약속했어.
진짜 오늘만큼만.
어.
아니, 내일 내가 보기엔 태욱이는 커피 잘 만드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저 오늘 한 오십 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하, 태욱이가 너무 마음이 좋은 게 막 감독님들 하나씩 다 드린다. 그러니까 오십 잔을 <laughs> 만들게 된 거야.
맞아요. 오십 잔에 판 건 아니에요.
한 잔씩.
분명히 손님은 오십 명이 안, 오, 안
<laughs>
손님 분명 오십 명이 안 왔단 말이야.
오셨는데. 어, 그니까.
맨 처음 뽕카페 개업했을 때 그때 라떼를 한번 해봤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오늘은 이제 라떼보다는 아메리카노가 위주였는데 그리고 따뜻한 거보다 아이스가 더 쉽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많이 만들고
내 원두만 지금 사용을 오십 잔을 하셨어요.
오늘 저도 한 다섯 잔 먹었으니까.
음.
너는 뭐 그 커피를 많이 먹니?
그러니까 십분의 일을 먹었네.
나는 커피 한 잔도 못 먹었어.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저도 원래 커피를 좋아해서 그래서 만들면서 저도 몰래 해서 제가 좀 빼, 빼먹고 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직 젊네. 잠 잘 와?
네.
어, 젊네. 어리네.
어제는 도진이 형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좀 못 잤는데.
무슨 소리야? <laughs> 나 포크 들고 있어 지금.
우리 우리 각방 써요, 형.
근데 진짜 가끔 쓰려고. 나는 태욱이가 설마 침대에서 운동을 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계속 삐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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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걱. 너무 심한 거야 이게 소리가.
아 이게 아 이게 자다가 제가 뒤척뒤척거리는데 원래 뒤척거릴 때마다 끼고
아, 웃기지 마. 너 뭐 했어 어제 밤에?
뭐 했어?
너무 삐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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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걱.
이거 했어요.
너무 심한 거야. 뭘 한다 쟤 뭐 하긴 해.
그러니까 제가 삐걱거려야 형이 코 고는 걸 멈췄어요.
차라리 차라리 오,
괜찮아.
<laughs>
타닥타닥타닥.
차라리 오늘 그걸. 근데 난 되게 좋았다. 저번에 뽕카페 할 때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나는 사실 커피도 잘 못 마시는데도 커피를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좀 되게 두려웠어요.
맞아. 걱정됐구나. 음.
걱정.
음.
근데 그래도 그때 한번 경험 있다고 이번에는 뭐 내가 커피를 내리진 않았지만 정말 믹서기를 자신 있게 갈 수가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지.
어.
<laughs> 어, 되게
<laughs> 맞아. 당당해.
음.
당당한 거야. 손님들한테 대하는 것도 뭔가 어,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여유로웠지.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바구니 들고 막 이러면서 뛰어가는 거 보니까.
음. 맞아, 맞아.
음.
다들 이렇게.
네, 되게 저는 처음에 아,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방송이라고 말을 했는데도 아, 네, 이따 갈게요. 이따 일행 오면은 어, 같이 데려갈게요. 이래가지고 제가 혹시나도 안 오실까 봐 꼭 오셔야 돼요. 했더니 꼭 갈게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면서 아, 아직 박민주 살아있다. 먹히는구나. 그리고 심지어 그 한 분이 원래는 안 오셨었다가 저녁 공연 때 오셨잖아요. 공연 다 끝나고 저 샤르르 완전 팬 됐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까 오면서 계속 무한반복했다는 거예요. 샤르르. 근데 목소리가 지금 마, 망했네.
근데 난 좀 걱정되는 게 있는데, 나 사실 나름 아이돌 출신이라고 오늘 아이돌 메이크업 하고 왔단 말이야.
네, 누나. 응, 응.
나 똥손이어가지고 내일부터는 이제
응. 너무 이뻤어요. 아, 또 다른 사람이?
아이돌 컨셉, 아이돌 컨셉이 벗겨집니다.
또 다른 사람이? 아, 그러면,
<laughs> 다른 사람이 나올 수, 다른
내일은 그럼 무슨 컨셉이에요?
그러면 방, 그러면 삼만 삼천 원.
사람이 나와. 다른 사람이 와.
뽕카페 오면서 맨 얼굴로 인터뷰 할 거라고 생각해봤어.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 배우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스노우 필터가 혹시 되나요?
그리고 더 하이라이트는 건, 아, 이건 내 개인적인 얘기인데 사실 도진이 오늘 처음 봤잖아요.
네.
<clears throat> 어, 처음 봤잖아.
갑자기 존댓말 한다고요?
근데
민주랑 태욱이는 좀 알고 있었고 성격을 또 알고 있었으니까 되게 편했는데 사실은 좀 겁을 먹었어요. 도진 씨는 어떤지 모르, 도진 사장님은 어떨지 모르니까. 물론 뭐 우리 단톡, 단톡방이 있었지만 모르는 거잖아요. 직접 안 봤으니까. 근데 생각 외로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laughs> 얼굴이 쬐끄맣더라고요. 아, 민, 민주 눈이 <laughs> 이만해졌어. 아예 그냥 좋게 말을 해줘야죠. 이러면서 아, 이건 편집해 주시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 첫인상 너무 좋았고 또 이제
왜 이렇게 많이 본 사이 같지?
아, 제가
되게 친근감이 있어서
한번 사람이랑 금방 친해져요. 빨리.
원래 영 점 오 초만 지나면 친해져요.
음, 음, 음.
빨리 친해지고 빨리 헤어지고 <laughs>
아, 그런 거야? 빨리 헤어짐까지?
빨리 질리고 어, 빨리 시- 사람들 싫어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시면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는 이도진 되겠습니다. 노래 실력으로 조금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했으니까 내일도 똑같이 민경 누나 자리 바꿔가지고 돼지빵,
응.
음.
너는 커피, 그리고 민주는 수박 주스
네.
응.
잘 해주시면 제가 손 소독도 열도 제가 잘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
테이블 정리 다 하시고 응.
네, 테이블도 내가 좀
설거지도 하시고.
설거지도 하시고. <laughs>
없잖아요.
월급 없어!
없잖아, 원래.
출연료 빵. <laughs>
출연료는 주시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여기서 나오지
빵이야.
오빠, 잠깐만 일로 와볼래요?
않잖아요.
<laughs> 이 출연료 다 저한테 입금하세요.
<laughs>
오빠, 잠깐만 일로 와볼래요?
상어밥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래도 진짜로 진짜 우리 진짜 내가 보기엔 진짜 고생했어.
<laughs>
너무 고생해가지고 난 진짜 너무 행복해.
대식빵 메뉴를 맡아서 해봤잖아요.
네. 네.
어땠어요?
사실 솔직히 시청자분들은 제가 만드는 걸 이렇게 그냥 보시고만 있지만 열기가 진짜 뜨거워요. 모르셨죠? 근데 저는 그냥 사실 그것마저도 내가 이제 어, 해야 될 업무라고 생각했는데 왜 장갑을 꼈냐면 이 손잡이부터가 뜨거워요, 사실. 그리고 이게 열고 있으면 그냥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거기 오래 서 있으면 좀 열기가 확 와요. 어. 한 가지 좋은 거는 이 커피숍을 우리가 막 플랜카드로 뭐 홍보하지 않았고 어디 가서 뭘 하진 않았지만 이 근방에 있는 고성 어르신분들이 어, 이렇게 찾아오신다는 거. 내일 오고 싶다고, 노래 또 듣고 싶다고 이런 얘기 해주신 것 자체가 아, 참 이 지역분들이랑 친해질 수 있어서 너무 좋다라는 게 있었고 어, 이런 시도를 해봤다는 거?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내일 우리 오늘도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내일도 다 화이팅 하자. 우리 뽕카페 내일도 화이팅!
자유시간 강력히 네, 원합니다.
없애죠. 내일 있을 거예요.
바닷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약간 발도 못 담가보고 막 이런 거 좀 아쉽고.
바다로 놀러 갑니다.